할렐루야. 네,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수고하고 짐진 자들을 쉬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를 예배하는 구월 칠일 예배, 오늘 참된 수고와 영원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십팔 면에 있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구백사십팔 면에 있습니다. 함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가서, 시가서에 있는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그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게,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 깨닫노라. 같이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전도자라는 솔로몬이 지었다는 뭐 이야기가 있죠. 전도서입니다. 근데 어, 그 공부 안 하는 아이들, 근데 교회 열심히 다니는 아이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 뭐라 그러냐면요, 내가 지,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을 아니, 이거 그 밑에 거구나. 지혜가 많으면 번뇌가 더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니라. 그래서 자기들은 공부 안 한대요. <laughs> 그래서 공부를 안 한대요. 이, 이 본문, 이 본문 말씀만 해석을 하면 지혜가 많으면 알게 되고 어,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지니까 세상에 잘못된 것을 많이 알게 된다는 뜻이에요. 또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는, 지식을 더하면 생각할 게 많아져요. 연구할 게 많아지고 그 의미예요. 근데 공부 안 하려고 지혜가 많으면 번뇌가 많으니 나는 지혜를 쫓지 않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니 나는 지식을 쫓지 않겠습니다. 네, 이러면 큰일 납니다. 네. 자, 우리 웃으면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웃네요. 자, 전도서, 이 전도서 일 장은 일 장 일 절을 시작하면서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아, 솔로몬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뭐가 이렇게 헛되다고 그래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라고 하며 모든 것을 바라보며 헛되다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것은 전도자가 바라본 것은 해 아래 있는 것들을 얘기한 거죠. 우리가 흔히 의지하는 것들, 사람들이 열심히 추구하며 가치를 두는 것들조차 결국에는 헛됨을 되돌아 돌아보고 헛됨으로 돌아가고 현실을 직시하게 합니다. 이제 그는 그 주장이 단순한 감정이나 허무주의 탄식이 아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며 오늘 본문을 하는 거예요. 전도서를 시작하면 사람들이 보통 일 장 일 절만 기억해요. 조금 더 기억하면 일 장 이 절까지 기억해요. 그리고 후, 그 후에는 잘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헛된 것만 기억하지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기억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것을 찾기 위해 오늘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가지고 하늘 아래서 인간이 행하는 모든 일을 살펴본 것입니다. 사람의 수고가 어떤 결실을 맺고 그 지혜가 어디까지 미칠 수 있는지를 깊이 탐구하며 그 끝을 분명히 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 그는 인간의 모든 수고와 지혜 역시 헛되다고 선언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런 그의 고백과 이런 그의 삶의 관점이 후에 타락으로 이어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전도서를 썼을 당시에 솔로몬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들은 대부분 수고와 지혜의 열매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얻고 또 글 쓰는 법을 열심히 배워서 좋은 작품을 만들고, 음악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거나 연주를 하고, 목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 말씀을 연구해서 좋은 말씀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그래서 설교라는 것은 설교한다가 우리가 보통 뭔가 가르쳐서 교훈하는 것만으로 얘기하는데, 그 가르침의 교, 교훈은 결코 설교를 선포하는 선포자만, 선포자 외에 회중들만 갖는 게 아니에요. 선포자에게도 가르침과 교훈이 있는 게 설교입니다. 직장 다니는 사람은 열심히 직장에서 공부를 하겠죠? 어떤 공부를 해요? 일하는 거를 배우겠죠. 그렇게 해서 지혜를 얻습니다. 오랫동안 세월, 오랜 세월 동안 모든 시대와 사회 속에서 그것들은 늘 가치와 의미로 인정받았어요. 수고와 지혜라는 건. 그러나 전도자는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도전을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의 노력과 지혜가 궁극적으로 헛될 수밖에 없는지, 사람들 스스로가 뭔가를 했을 때 이루어, 이루어내는 것들이 결국엔 헛될 수 없는지, 또 인간의 한계 안에서는 그것들이 결코 최종적인 답이 될 수 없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하지요. 전도자는 단순히 세상을 부정하거나 인생을 비관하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참된 진리와 생명의 길로 이끌기 위해 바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먼저 전도자는 무슨 얘기를 할까요? 전도자는 자기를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나 전도자는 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통일왕국 시대라는 얘기죠. 왜요? 예루살렘은 유다 땅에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따로 분리돼서 수도가 다른 곳이었죠. 또 자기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다고 십육 절에 고백합니다. 누구예요? 솔로몬입니다. 자, 근데 이 고백인, 고백은 단순한 자기 과시가 아니라 자신이 가진 위치와 권세 그리고 지혜를 근거로 인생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어느 사람을 설득하거나 교훈을 줄 때 그 사람의 자격에 대해 얘기하잖아요.
만약에 선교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초등학생이에요. 그럼 그 깊이가 어느 정도일까요? 반대로 선교 사역에 대해서 선교학 교수가, 교수님이 얘기해요. 그러면 어떨까요? 그 깊이가 다르겠죠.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 솔로몬을 전도서의 저자로 보기 때문에 그의 논증은 단순한 이론적 주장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씀이어 따라서 더 큰 설득력을 갖습니다. 솔로몬의 재판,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한 아이가 죽었습니다. 두 엄마가 왔어요. 두 엄마가 다 한 아이가 죽었, 맞죠? 아니, 아니 안 죽었죠. 어, 죽지 않았죠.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 그 아이가 아, 네, 아, 아니에요, 알아요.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두 엄마가 와서 자기 아들이라고 해요. 근데 솔로몬이 어떻게 해요? 갈라서 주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한 여인은 뭐라고 그래요? 좋다 이러고, 한 여인은 그냥 저 여인의 아들로 보내달라, 내 아들 아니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솔로몬 누구한테 줘요? 살리라고 하는 엄마한테 줘요. 이 사건만 해도 엄청난 방향, 지금 교훈을 우리들한테 주잖아요. 전도자는 자신의 마음과 지혜를 총동원하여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수고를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업무를 지시하고 다스리고 치리하고 전쟁을 바라보고 많은 일들을, 사람의 흥망성쇠를 보고 그랬을 거예요. 단순히 피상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삶의 깊은 자리까지 탐구하며 그 의미를 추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결론은 의외로 단호했어요. 그것이 결국 괴롭고 헛된 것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무능력하기 때문이에요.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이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가 하는 모든 수고는 마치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다고 합니다. 아무리 손을 뻗어도 붙잡을 수 없는 것처럼 인생의 수고는 헛됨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는 결국 인간의 수고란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주신 괴로운 짐이라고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을 얼핏 들으면 지나치게 부정적이고 또 비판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실존을, 실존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전제는 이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의 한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이 얼마나 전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인가를 분명하게 드러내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선언을 단지 비관적으로 그리고 부정적이라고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인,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직면할 수밖에 없는 실상을 드러내 주시는 겁니다. 키를 키우시는 이는 누구예요? 엄마 밥이에요? 엄마 밥 아무리 먹어봐야 살쪄요. 많이 먹으면. 그거를 영양분 되게 하시고 키를 크게 하시고 건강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수고와 결과물은 아무리 화려하고 커 보일지라도 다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전도자의 말씀이 수고하지 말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헛된 것을 위해 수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헛된 것을 위해 수고하지 말라는 권면이에요. 동시에 참되고 가치 있는 것들을 위해 수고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십오 장 오십팔 절 뭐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다 같이 읽을까요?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참되고 가치 있는 것들을 위해 수고하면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수고 자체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어디에 힘을 쏟아야 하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뭐를 위해서 노력을 하시겠어요? 뭐를 위해서?
어디에 힘을 쏟아야 하는지 우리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드려지는 수고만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사실을 전도자는 우리에게 강하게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스스로 누구보다 지혜를 더 많이 얻었다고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방금 어, 이야기한 것처럼 그 솔로몬의 재판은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재판이라 평가받고 있죠. 단순히 피상적으로 경험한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을 누구보다 깊고 넓게 접해 보았던 사람이 바로 전도자입니다. 더 나아가 그는 지혜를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그 대척점에 있는 소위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까지도 섭렵했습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요, 신면잡기, 주색, 주색과 가무와 별의별 거 다 해봤다는 거예요. 다 해봤다는 거예요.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보고. 부럽죠? 갖고 싶은 걸 다 가졌어. 어? 와이프도 많고, 어? 자식도 많고. 부러울 게 없어. 난 부럽지가 않아. 모 가수가 그렇게 노래했죠. 난 부럽지가 않아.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살핀 끝에 내린 결론은 어, 그래도 내가 호불호가 있을 텐데 그게 아니었어요. 의외로 단호했습니다. 지혜 역시 수고와 마찬가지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헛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는 지혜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번뇌가 많아진다고 했습니다. 또한 지식을 더하는 것은 근심을 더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결국 지혜와 지식에 온 힘을 다해 매달리는 것도 헛될, 것, 헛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랑하는 지혜와 지식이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사람을 더 깊은 번뇌와 근심 속으로 몰아넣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지적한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그 삶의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한다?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현대사회를 돌아보면 이 말씀은 더욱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지혜와 지식을 특별히 숭상하는 것처럼 보여요. 저 역시도 인문학 강의를 많이 봅니다. 인문학 열풍이 한 십 년 전부터 일어가지고 뭐 프로그램 예, 이름 얘기해도 되겠죠. 어쩌다 어른이라는 프로그램이 참 좋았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없어지고 아쉬웠을 때 벌거벗은 세계사, 벌거벗은 한국사라는 역사 프로그램이 생겼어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역사를 읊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인문학적, 철학적 이야기를, 미학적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제가 굉장히 즐겨보는 프로그램.
그런데 그런 프로그램들이 나온 이유는 결국 인간의 지적 욕망과 호기심을 자, 자극하고 채우기 위해요. 지식의 최고봉의 자리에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 과학을 올려놓습니다. 심지어는 사이언톨로지라고 하는 한 외국 배우가 주축이 된 사이비 종교도 있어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배우가 그 사이언톨로지의 주요 신자입니다. 과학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이없는 얘기죠. 과학과 학문을 종교처럼 믿고 따르며 그것만이 인류의 희망이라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인간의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에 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지혜와 지식은 그 자체로 제한적이고 불완전하며 결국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역사를 보더라도 인간이 자기 지혜와 지식으로 하늘 끝에까지 닿으려 쌓아올린 지식의 바벨탑은 결코 하나님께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무너졌죠. 허무하게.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을 갈라놓았죠. 사람의 지혜와 지식은 아무리 높아 보여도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는 언젠가 한계를 드러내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헛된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와 지식을 추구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지혜 그리고 참된 지식만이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한다는 사실을요. 골로새서 일 장 구 절 이로써 우리도 듣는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또 잠언 팔 장 십사 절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 이 참된 지식만이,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지혜만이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고 인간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식을 사모하는 것이야말로 헛되지 않은 길임을 전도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전도자의 말을 들어보면 표면적인 이야기로는 수고와 지혜를 그리고 지식을 폄하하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것을 무시하려는 발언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이 땅에서 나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역으로 얘기해서 공부해야 된다는 거죠. 고민해야 된다는 거고요. 공부를 하고 지혜가 쌓이면요, 더 배울 게 많아져요. 한자 한자 글을 쓰다가 보면 이 표현이 맞을까? 이 표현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들려질까? 이 말씀에서의 이 표현이 맞을까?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영원한 가치와 하나님의 전지하심 앞에서는 이것들조차도 내가 아무리 잘 만든 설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의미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 쓴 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의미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하나님이 빠진 물질은 의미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 눈에는 대단해 보여도 하나님 눈앞에서는 허무하고 보잘것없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과학자들이 종교를 갖고 있지 않은 과학자도 많지만 깊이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점점 꼭 크리스찬이 되는 건 아니어도 절대자의 존재를 깨닫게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신을 부정하지 않는다 얘기합니다. 실증하고 논증하고 밝혀내고 사실을 찾아가는, 팩트를 발견하는 과학자들이 그래요. 왜냐? 과학으로 아무리 증명해, 증명해 가도 기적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으니까요. 비가 막 내리다가 갑자기 땅이 마르는 일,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해요? 계산을 막 해봐요. 어, 태양이 얼만큼 세게 내려야 되고 뭐가 어떻게 되고. 근데 그것보다 더 짧은 시간에 일어나면 이거는 우리의 판단이나 생각으로는 알 수 없다 라고밖에 못하잖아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기준에 휩쓸려 살지 말아야 돼요. 사람들이 칭송하고 열심히 추구하는 것들에 마음을 다 뺏기면 안 돼요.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뺏기지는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들을 붙들어야 돼요. 만약 그것이 하나님께서 죄악시 여기시는, 안 된다 하셨다는 것이라면, 안 되는 것이라 말씀하신다면 끊어내야죠. 십계명이 우리의 기준이잖아요. 헛된 것에 수고하지 말고 영원한 열매를 맺는 수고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령한 지혜와 참된 지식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것을 위해 수고하며 영원한 가치를 따르는 지혜를 만나고 추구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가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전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수고와 지혜와 지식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헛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높은 수고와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지혜와 참된 수고를 붙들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헛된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원한 열매로 이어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지혜와 참된 지식을 사모하며 살게 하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예수님 교회 성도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발걸음을 붙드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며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음을 확신하게 하소서. 가정을 축복하시고 일터와 학업의 자리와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소서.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가는 모든 길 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